안녕하세요, JS카입니다. 자, 오늘은 토레스 차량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를 시공했습니다. 자, 카니발 스위치로 해서 이렇게 도어 트립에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공했고, 그리고 워크인 스위치 시공해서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 이렇게, 자, 편하게, 자, 이렇게 조절 가능하고요. 그리고 컬러 안전벨트, 구찌입니다. 구찌. 자, 구찌 색상 이렇게 했습니다. 자, 구찌 색상 다 박음질 해가지고 다 교체를 합니다. 직접 제가 재봉틀에서 박음질 다 해서 이 벨트를 통으로 바꾸는 거예요. 안전벨트 커버 다 분해해서 벨트를 분해합니다. 뭉치를. 거기서 줄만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자, 색상별로도 있고요. 자, 차는 구찌 타입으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찌 타입으로 안전벨트 이렇게 하고 가시면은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했고, 요 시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트는, 자, 시동을 걸면, 자, 요거 세팅 버튼 누르고, 자, 1번 누르면은 지금 이제 조절된 시트로 메모리가 되는 거죠.
후불 카드입니다. 주차 중 무선 감지 녹화, 10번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10번 이상 발생하였습니다.
자, 1번에서 이렇게 하면은 되고, 2번 누르면, 자, 이렇게 또 시트가 2번 맞춤대로 움직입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그리고 1번 누르면은, 자, 1번 맞춤대로 움직이고요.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을 끄게 되면은, 자, 이지 액세스 기능이라고 해서, 자, 시동 끄면은 의자가 이제 뒤로 쭉 이렇게 밀립니다. 예, 이렇게 내리기 편하게. 여기 이제 좀 좁습니다, 토레스가. 그래서 내릴 때 좀 불편한데요. 이제 이지 액세스 시트가 뒤로 쫙 빠지기 때문에 내릴 때 편리하게 내릴 수 있죠. 탈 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의자가 뒤로 있기 때문에 탈 때 안 걸치게 이렇게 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공되었습니다. 자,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가능합니다. 자, 전화로, 가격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차 녹화를.